안녕하세요. 저는 다낭뻐꾸기입니다.
오늘은 한국 전통음식점을 방문하겠습니다. 식당은 조용하고 한적한 길모퉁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도착했습니다. 밖에는 화분이 많이 있습니다. 덩굴이 감싸고 있는 아치형 도로와 희미한 조명이 어우러져 마치 만화 속 마법의 정원을 연상케 합니다. 마당 앞에는 작은 바텐더가 있습니다. 식당 내부에는 간단한 식당이 몇 개 있습니다. 식당 공간은 매우 작고 깨끗하며 통풍이 잘 됩니다. 주변에 책꽂이, 옛날 TV, 재봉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식당의 레이아웃과 구조는 집에서 식당하는 것처럼 친숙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메뉴가 엄청 다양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식사할 때 다양한 반찬과 함께 먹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반찬은 처음 봤습니다. 아마 30가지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종류가 많은데 처음 보네요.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처음이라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콤보로 주문했습니다. 콤보에는 고등어 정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여전히 부드럽습니다. 생선살이 엄청 달콤합니다. 다음은 소불고기입니다. 소고기는 버섯과 양파를 넣고 볶습니다. 다음 요리는 삶은 돼지고기입니다. 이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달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세 돼지 불백입니다. 고기를 얇게 썰어 양파와 함께 구운 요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은 음식이 놓인 식탁입니다.
먼저 이 쇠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쇠고기는 부드럽고 풍미가 풍부합니다. 함께 먹는 버섯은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이건 마치 돼지고기 요리를 간장에 담가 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고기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돼지고기가 딱 알맞게 구워져 고기가 뻑뻑하지 않고 달콤합니다. 맛있습니다. 김치국이 아직 뜨거울 때 먹겠습니다. 돼지고기, 김치, 두부 등 익숙한 재료로 만든 김치 한 그릇입니다. 전통 김치국이 너무 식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오늘 끓여서 시큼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때보다 더 신맛이 나곤 했지만 맛있습니다. 돼지고기가 부드럽고 기름기가 많습니다. 반찬 종류도 맛있고 독특한 것도 많지만 제 입맛에 안 맞는 종류도 있더라고요. 이 생문어 요리 같은 거요. 그 맛이 참 이상합니다. 오늘의 식사는 저에게 한식에 대한 새로운 경험입니다. 모든 요리는 양념이 잘 되어 있고 매우 맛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들 한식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식을 정말 좋아합니다. 다낭 여행 중이지만 한식을 먹고 싶다면 들러서 먹어보세요. 맛이 고향과 정확히 같은지 확인해 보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특식 4인분은 178만 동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